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라이파이낸스인데요. 우선 라이파이낸스 같이 보시게 될 건데 고점 대비 하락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이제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선은 하락으로 인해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신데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우선 오늘 영상에서 추가적인 반등 크게 이어질 수 있을지 제가 좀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 결국에는 전부 다 세력에 따라서 펌핑이 나온다라는 거고, 라이파이낸스 같은 경우에 이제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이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고래들이 결국에 이 세력들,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라이파이낸스 보시게 될 건데 오늘 거래대금 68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제 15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이 수익 제대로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받아보시면 늦기 때문에 좀 빠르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자료 마지막 페이지를 보시면 세력들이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VIP 세력 정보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이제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저도 이 자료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세력들의 목표가 한 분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해당 정보 돈 받고 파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더 이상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신청 방법 010-7292-8020 문자로 라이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당 정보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새벽 시간 상관없습니다. 24시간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대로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분들 문자로 라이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제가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이거 하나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해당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